반갑습니다. 이월 사일 토요일 십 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므나의 이야기를 계속 연관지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한 므나 가진 사람 악한 종이라고 책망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에서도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을 받았습니다. 자, 두 비유의 공통점이 오늘 본문에서 그 있는 것을 빼앗깁니다. 한 므나를 주인이 뺏어가지고 열 므나 충성했던 사람에게 주게 됩니다. 그때 열 므나 가진 사람이 말을 하죠. 아닙니다, 주인, 주인님. 저는 이미 열 므나가 있습니다. 라고 사양을 하게 될 때 주인이 그렇지 않다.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열정을 다해서 충성의 열매를 거둔 자는 더 많은 열매를 맺겠지만은 열매를 맺지 못한 하나님 앞에 빈곤한 자는 그 주의 일을 하라고 받게 되는 밑천까지도 빼앗기게 되며 비천한 가운데 떨어지리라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결국 우리의 모든 인생의 삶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는 정죄가 없으니까 지옥 가는 심판은 없겠지만은 상급에 관한 그런, 어, 심판은, 어, 어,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이 므나의 비유, 달란트의 비유에서처럼요. 자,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어, 하늘의 부활을 쌓아두라고 하는 것은 땅을 향해서 세상 욕심을 향해서 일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으로 쌓고 열심으로 수고하고 땀을 흘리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는 늘 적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그 어리석은 농부, 부자 비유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부자는 어느 해에 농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곡물이 차고 넘쳤죠. 그래서 밤새 고민을 하는 모습이 기록되었습니다. 이걸 다 어떻게 하지?
이웃에 나눠줄 생각은 조금도 하지 않고 어쨌든지 내가 먹고 살아야 되지, 요 중심에서 창고를, 자기 주위에 창고를 더 늘려야 되겠다. 그래서 꽉꽉 채워놓고 여러 해 동안 나는 일 안 해도 먹고 살겠다는 대책이 되었다고 좋아합니다. 하나님께서 농사가 잘 되도록 자연의 조건을 다 주지 않았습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셨고 건강도 주셨고 모든 원천적 것을 생각하면은 자기 노력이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그렇게 넘치게도록 주신 것에 대해서 자기 배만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인 가난한 자들에게, 이웃에게 나눠줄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인데, 배은망덕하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먹고 살려는 창고를 늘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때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자라고 했습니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내 생명을 회수해 간다면 누가 그렇게 창고에 많이 모아놓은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유구무원이었죠. 오늘 인생들의 가장 약한 모습이 바로 신앙이 약한 것인지 아니면 욕심이 더 믿음보다 강한 것인지는 모르지만은 자기 중심의 창고를 많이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어? 자기를 위해서 땀을 흘리고 수고하고 재어놓고 어, 뭐 적금을 넣고 뭐 이렇게 불어놓고 뭐 이런 이런 일들은 단도리는 많이 많이 하는데, 원천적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믿는다면 이 하나님의 것을 이웃을 향해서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어, 한마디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쌓아두는 그런 신앙의 지혜로움이 어, 필요한 것인데, 그것이 바로 주님 앞에 한 므나를 가지고 열만을, 열만을 가진 그런 하나님의 뜻대로 충성된 열매를 맺는 방법인데, 오늘 우리는 그 열매를 맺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우리 중심을 위해서 쌓아놓았던 것들이 무너지게 되는 날이 있게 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미천까지도 빼앗기게 되는 비천한 자로 전락을 할 수 있다는 그 말씀이 오늘 내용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한 므나를 가진 사람, 하나도 이익을 남기지 못한 사람의 미천까지도 빼앗겨서 열 므나의 이익을 남긴 사람에게 오히려 더 풍성하게 되어지게 되고, 이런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참 욕심이 무엇인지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죽음이 된다고 했는데, 자꾸 우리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식으로 내 욕심의 단지는 밑이 없습니다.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다오 다오하기 때문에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런 끝도 없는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어, 내 주위에 창고를 쌓아나가는 일이 어리석은 것입니다. 세상의 창고는 벌레나 동록이 틈타지, 이 틈타지만 하늘 창고는 어떤 벌레도 어, 들어오지 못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어, 일할 수 있는 충성된 수고가 바로 열매를 맺게 하는 원리가 예, 되고 있다는 점에서 어떻게 하면은 내 중심적인 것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중심으로서 오늘도 직장에 수고하며 교회에 맡은 일에 수고하며 수고를 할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열매 맺는 수고에 수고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우리가 이것을 냉담하게 내 자신을 들여다보며 예, 내가 일을 할, 일을 하게 되는 동기, 일을 하게 되는 그 노력에 어떤 초점을 하나님을 향해서 바로 맞춰야 된다는 걸 어, 정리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어, 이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 죽이라. 이것은 어떤 비유를 말합니까? 어, 이 왕됨을 원치 아니하던 사람은 어, 한 므나를 주인으로부터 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한 므나도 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예, 이 사람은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하고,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만왕의 왕 되심을 원치 않습니다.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재림하, 재림하실 것을 원치 않았, 않았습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자기들이 눈에 보이는 그 예수가 바로 메시아가 아니라고 하는 에, 그러한 불신 때문에 결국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오늘 비유에서처럼 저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대속의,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만왕의 왕권을 가지고 오실 예수님을 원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더 넓게 확대 해석하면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어, 부정하는 자, 오늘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에서 천신만고의 발걸음을 하지 않았습니까? 인간처럼 낮아지셨고 죄인처럼 되셨고 십자가에 그 많은 고통을 당하셨고 수모를 겪으셨는데 누구를 위한 십자가냐 이거죠. 죄 도탄에 빠져 지옥으로 빠져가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디모데서에 말한 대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런데도 여러 가지 이런저런 이유로 해가지고 주님이 자기 자신의 구주가 되시고 왕됨을 원치 아니하신 이 사람들은 심판을 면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교묘한 것처럼 보이고 도덕적으로 살고 윤리적으로 살고 흠이 없이 산다고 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교만한 심령, 그 심령은 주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습니다. 죄를 속하는 것은 예수의 피인데 예수의 피를 거절하고 나서 자기 자신의 죄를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결국은 그 죄로 십자가를 거부한 예수 속죄의 피를 속죄의 피를 흘리신 십자가를 거부한 어, 이 세상 사람들의 비참한 심판에 대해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땅에서의 옳은 행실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삶이 삶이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되고 생명이 생명이 되는 것은 예수님의 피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왕의 왕 되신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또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기다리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